구시대적 인재상이다, 시대착오적이다. 명문고를 유치해 인재를 육성하겠다는 충청북도의 방침에 잇단 비난이 쏟아졌는데요. 침묵을 이어오던 이시종 지사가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기존 입장을 재차 강조하며 교육청의 중재안을 거절했습니다. 이만영 기자입니다.
사실상 완곡한 거절이자 기존 입장의 재확인이었습니다. 이시종 지사는 충청북도의회 임시회 본회의에서 그동안의 침묵을 깨고 명문고 설립 등 지역 인재 육성을 위한 역할 분담을 제안했습니다. 사립 명문고 유치에 충청북도가 앞장서면 이후 명문고 설립과 지정을 위한 행정적 절차를 비롯한 기존 고교 인재 육성은 도교육청이 총괄한다는 구상입니다. 그러면서 지난 4일 김병우 교육감이 SNS를 통해 제안했던 한국교원대학교 부설고등학교를 국립미래학교로 육성하는 방안은 교육부와 교원대의 몫으로 넘기며 도교육청의 중재안을 사실상 거절했습니다.
국립교원대 부설고의 명문고화는 국가와 교원대가 책임지며 기존 고교의 인재 육성은 교육청이 책임지는 등 역할 분담을 정중히 제안합니다.
논란이 되는 명문고에 대해서도 충북에만 없는 전국 단위 모집의 고교를 설립해 지역의 우수 인재 유출을 막고 다른 지역의 인재를 끌어오기 위한 것이라며 자율형 사립고와 전국 모집의 자율학교 등 세 가지 구체적인 방안을 재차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본질인 지역 인재 육성은 뒷전이고 지사와 교육감의 소모적인 감정 싸움만 하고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달 출범한 지역 미래인재 육성 TF팀을 통해 구체적인 방안을 찾기보다는 SNS와 도정 제안 등 장외전에만 몰두하고 있다는 겁니다.
도하고 교육청이 명문고 육성을 한다. 그 명문화 돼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도민들께도 그 불필요한 오해를 막기 위해서 부득이하게 이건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다.
무상급식 예산 갈등의 되풀이라는 비판마저 나오는 가운데 양측의 입장차가 너무 커 합의점을 찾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KBS 뉴스 이만영입니다.